미국. 우와, 우와. 어. 대박. 이게 고기 먹어. 모닝. <laughs> 마음에 들어. 가자, 가자. 엄마 와봐. 가자. 고고싱. <laughs> 두 손으로. 맥모닝 먹으면서 장거리 여행 갑니다. 오늘 할 일이 많아요. 깻, 남편 머리도 자르고 이케아도 가고 깻잎 모종도 사고 나 케이크도 사가지고 올 거예요. 시간 남으면 장도 보고. 할 일이 많은 하루. 미국의 미용실. <laughs> 아빠와 <laughs> 물물 교환하러 갑니다. 새우깡이랑 그리고 나무. 이렇게. 깻잎 모종 뜯는 남자.
왜 베드 안 하실 거면 저는 홈디포에서 나무 잘랐거든요.
네. 음. 아.
잘라줄게요.
갑자기 모종 부자가 됐어요. <laughs>
그 큰 봉지에다 담아.
이케아 왔어요. 이거 사줘야죠. 아. 아니야. 하나는 사줘야지. 어, 예쁜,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우와, 우와, 이것 봐봐. 캠핑 가서 쓰기 딱인데?
막걸리잔 아니야?
<laughs> 어, 큰 거는, 큰 거 두 개에 칠구구. 캠핑 가서 쓰기 딱일 것 같아. 작은 거는 약간 비슷한 거 있으니까 큰 걸로. 오, 완전 마음에 들어요. 캠핑 가야겠다. 이거 샀으니까. 구십구 센트. 이거 사러 이케아 왔어요. 두 개만 더 살까? 집에 네 개 있으니까. 이거 진짜 쓰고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 이제 여섯 개 세트 딱 맞췄어. 오, 오십구 센트. 청결을 위해서. 너무 예뻐요. 칠구구. 너무 예뻐. 음. 밖에도, 밖에도 사용 가능. 어, 이거. 하나는 로건이 방 빨래 바구니, 하나는 댁에서 써야겠어요. 댁에 그 테이블 올리브 그린이랑 딱 어울리는 색깔이야. 완전 괜찮아. 빨리 사세요.
우리 이거 사야 돼.
빨리 사.
이 집 공사하느라 스크류 다 썼어.
<laughs>
집에 공사를 다 공사를 하도 많이 해서 스크류를 다 썼대.
진심이세요? 아, 진짜?
진짜 없어.
아, 진심.
이게 제일 많이 쓰는데 이게 없어.
자, 진짜 별 뭐 안 사고 갑니다.
밥 먹으러 가자.
우리 미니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할게요. 에이, 에이! 밥 먹으러 왔어요. 오징어 볶음 너무 먹고 싶었어.
음, 맛있어, 맛있어.
내가 한 거랑 맛이 다르다.
어, 맛있어, 맛있어. 고기.
안 매워.
이거 안 매워. 음.
음. 두레주르. 정말 오랜만에 한국 빵집. 빵을 먹을 건 아니고 케이크를 먹을 겁니다. 오, 찹쌀도넛 이 불 구오. 그렇게 삼 불 팔오. 한국 케이크. 와, 진짜 오랜만에 한국 케이크 먹어요. 시당 가자. 왜 그러고 있어? 비싼 한국 케이크 들고 집으로 총총총. 신선함을 위한 아이스박스를 가져왔죠. 집에 갑니다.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집에 오자마자 로건이는 지금 잡니다. 잘 때 빨리 해야 돼요. 방해를 받지 않으려면. 누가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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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도와줘.
안 나온다 이거.
어떡해.
너무 먹어.
완전 웃겨. <laughs> 장난하세요? <laughs> 매우 소중한 깻잎. 소중해. 어, 근데 오는 새에 벌써 시들었어.
아, 물 다시 주면 바로 나.
숨이 죽었는데. 진짜 거의 며칠이 됐는지 모르는 뿌리도 없는 파. 이 자랄, 있죠? 음. 자랄까? 과연 자랄까? 잘 살자, 얘들아. 잘 살자. 이 정도만 주면 되나? 너무 많이 주면 안 되나? 모르겠네. 그냥 이렇게 해.
너 샤워해?
끝? 어, 샤워를 했어. 우리 집 바리스타. 개인 바리스타.
강제 노역하고 있다 지금.
엄마 거 섞어줄게. 오, 어, 맛있겠다. 여기 있는 것까지 다 빨아먹어야 돼. 얼마짜리 케이크인데. <laughs>
표현이 빨아먹어가 뭐냐.
나 이제 시간 많으니까, 시간 많으니까 베이킹 할 거야. 케이크, 케이크도 만들 거야.
한 달 본 지는 두 달 되지 않았어?
아, 손가락. 오늘의 간식. 이것이 바로 주말 힐링이죠.
아, 유튜브 인생이구만.
<laughs> 주말 힐링. <laughs> 얘 쳐다보는 것 봐. 저녁 먹으러 내려왔어요. 오늘의 저녁은 뭘까요? 응. 와우, 이거 뭐예요? 잠시만요. 어어어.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요?
뭐? 야채? 카레 너무 쉽다. 너무 쉬워요. 더. 두 개밖에 없네? 괜찮겠죠? 귀찮으니까 한꺼번에 때려넣고 이따가 올 거, 내려올 거예요. 오늘 영상 올리는 날이어서 올라가서 영상 후다닥 올리고. 냉장고에서 발견한 토마토 두 개. 간에 기별도 안 가겠어요. 물 진짜 많네. 완성. 여기 역대급으로 망해 보이지만 맛은 있어요. 야, 물 많은 카레 먹자.
음.
물 많으면 좋지 뭐. 다 먹은, 다 먹어가는 열무김치. 아, 오늘은 주말인데 맥주 마셔야 되나? 고민되네.
고민 고민하지 마.
아, 알았어. 그럼 가져. 맥주 나가신다. 맛있어? 응?
음, 맛있는데?
버터 넣어서 맛있나 보다.
대박인데?
버터 넣, 버터 넣어가지고 맛있나 보다.
음, 좋네.
그거 내 건 줄 알았어.
아, 화를 낼 건 없잖아.
매너 좀 지키세요. <laughs> 카레라이스와 열무김치. 오늘도 수고했어요. 제 유튜브 보면서 보기.
시원하다.
열무, 열무김치 하나 올, 올, 올려서. 음! 어, 버터 넣길 잘했는데? 진짜 맛있다.
음. 어, 열무가 갈수록 맛있어지는데?
봐봐! 열무 많이 하자 했잖아. 다음엔 진짜 많이 하는 거다. 또 다른 거 틀어봐. 오픈하우스 구경 왔어요. 어이가 없네. 아니, 오픈하우스를 한다고 써있는데 문이 닫혀있어요. 뭐죠? 이게 무슨 일이에요? 황당하네. 새로운 오픈하우스. 오, 새집. 와, 대박.
새 집이에요.
이게 바로 내 스타일이죠. 와, 천장, 천장 너무 마음에 들어.
위험해.
와, 예쁘다.
어, 집 이쁜데?
Black and white. 나중에 이사할 거면 진짜 이런, 이런 집 이사하고 싶다.
어, 이건 진짜 마음에 들어.
그니까 완전.
닭들도
뭐가? 닭이 있어? 닭이 웬 말이야.
네, 꼬꼬댁. 꼬꼬댁 view. 우와. 안방에 리모델 하면 꼭 이런 욕조로 하고 싶어요.
어, 하나 더 추가됐고.
<laughs> 지금 당장 안 하고. 지금은 아직 리모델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이제 너무 힘들었어.
이거 샤워부스도 이쁘네.
이거 너무 예쁘다.
이쁘네.
내년에 하는 걸로. 농담입니다. 네. 이 집이 좋아, 우리 집이 좋아?
우지.
우리 집이 좋아. <laughs> 이 집이 좋아, 우리 집이 좋아?
우지.
우리 집. <laughs> 우리 집이 좋아?
이즈. 우지.
어, 젓가락이랑 숟가락 챙겨.
무거워.
젓가락이랑 숟가락.
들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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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머.
오늘의 점심, 점심 외식입니다. 맛있어?
뭐?
엄청 매워.
저 엄청 매워.
매우.
엄청 매워. 깜짝 놀란다, 매워서. 엄마 맵다 했지? 맵지? 맵지? 거봐. 맵다 했잖아. 왜 고기 먹어?
매우.
맵다 했잖아. 여긴 라면이 맛있어.
아이.
아니, 우리 젓가락 했어.
꺼져.
아, 아니야.
꺼져.